안녕하세요, 별하개입니다. 오늘 뽑을 캐릭터는 바로 치사. 지금 한창 이 서브컬처계에 어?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아주 이쁘다고 난리난 신캐죠. 우리의 조교생 치사. 한번 또 바로 뽑아봅시다. 십오? 나올 리가 없지. 이십오! <clears throat> 금색! 까비. 삼십오. 아, 느낌이 일단 반천 전에, 반천까지는 무조건 가겠는데. 사십오. 이제 거기서 픽돌이 나냐 안 나냐가 관건인데. 오십. 소로로? 진짜 반천 가는 거야? 아, 육십오. 소로로? 어. <laughs> 칠십오. 아, 근데 이게 확천갈 재화는 없어서 여기서 픽돌 나면은 오. 오! 다행이다. 와, 근데 얘는 약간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?
이 난국을 잘라내겠어요.
<clears throat> 이 픽업, 픽업 영상부터 좀 급이 다른데? 네, 개이쁘덩. 나이스, 치사 good. 이러면 살짝 전무까지 눌러볼만한데? 좀 남아서? 가자, 쿠모키리! 십오? 그냥 달려! 이십오. 으악! 삼십오. 뿅! 아씨. 사십오. 안돼, 재화 다 털린다. 오. 오십오. 앞으로 삼십 뽑 더 할 수 있다. 뭐 나오긴 나오겠네. 오십. 오. 굿이에요. 구모키리. 아, 그래도 조금 남겼다. 이십 분 남겼다, 이십 분. <laughs> 아, 나이스.
저는 여러분 곁에 있고 싶어요.
픽둘 안 나와서 정말 다행이고, 픽둘 났으면 치사를 뽑을 수 없게 돼버릴 뻔했어.
언제까지나.
가위 제자리로.
자, 아무튼 이렇게 오늘의 치사 가챠 끝.